저희 오늘 뱀파이어 서바이벌 할 거예요. 그게 엄청 운 요소를 많이 탄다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긴 한데 뭐 하다 보면은 깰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거 하나도 안 봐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안토니오 시작! 이게 제가 아는 사실은 그냥 계속 움직이면서 자동 공격이 되고 이거 파란 거를 먹으면 경험치를 준다 정도? 투사체 한 개 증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칼날을 발사합니다. 책을 생성합니다. 언제 나오는데 책? 나왔다. 어쨌든 어, 뭐, 뭐 때문에 다는 거요? 머리 위로 도끼를 돌, 던져 공격합니다. 데미지가 일 감소되고 공격이 무조건 최고야. 이거, 이거 한번 써보자. 저 뭐요? 오! Good! 저 뭐지? 보물 발견! 열기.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 지속시간 영 점 오 초 증가. 데미지 십 증가! 뭐야? 보물 발견! 헉! 야, 이번에 세 개 주나봐! 땀땀땀땀! 오! 오, 뭐가 엄청 좋아진 느낌? 파파파파파파파. 오, 반대! 와! 와! 오, 밀린다! 이렇게 젠장! 뭐가 밀리는데, 애들이 막? 뭐가 낫지? 얘가 사기임? 저 뭔데? 사기랬잖아! 사기랬잖아! 오, 범인의 적들을 공격합니다. 어... 내가 생각했던 사기는 진짜 사기였는데, 이거, 어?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이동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동속도 해야지 뭐. 와! 밥 먹어야 되는데. 투사체 한 개 증가. 범위 사십 퍼센트 증가. 범위를 늘리면 좋지 않을까? 아, 근데 지금 일단 이걸로 공격을 해야 되니까 일단 이거 먼저 먹을까? 우리 지금 공격할 수 있는 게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어?
오, 오. 헐. 이, 이거 한번 해보자. 처음 보는데. 우와! 새로운 거 있다. 이거 한번 써보자. <laughs> 어, 더 좋아 보이는데? 옴뇸뇸뇸. 아... 채! 과연! 조합할 수 있을 때 먹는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아, 이게 진화 타이밍이 또 있어? 어, 어. 아, 방금 밑에 있던 엔터티콘 필요 막 이런 식으로. 아! 저 왼쪽 위에 저거 뭐였지? 얼리는 거였나? 불 하나 먹을까요? 나중에 센 애들 나올 때 대비해가지고. 타란! 빰빰빰빠밤빰빠밤빠밤! 뭐야 이거? 뭐야? Unholy Vesper? 이제 사라지지 않습니다. 헐! 이야! 냠! 짜란! 빠밤 빠밤. 뭐야 이거? 헬, Hellfire! 이제 적을 관통합니다. 우와! 오! 이야! 이거 뭐예요? 골드? 아, 이제는 체력 회복이랑 버티기구나. 어? 와, 말도 안 돼! 뭐야! 와, 개까비! 와, 여기 진짜 엄청 빡세구나. 어? 일단 성서, 완드, 도끼! 파이어 완드 나왔다. 이거 파이어 완드 하나 먹어놓을까요? 채찍 먹어야겠죠? 아, 난 그래서 안, 안 먹었지. 우와, 나 도끼 처음 찍어봐. 빰빠밤빠밤. 정경. 파이어 완드 하나만, 제발. 제발요, 한 번만요. 진짜 한 번만 도와주세요. 파이어 완드 하나만 먹. 아, 이런. 아이. 오케이. 제발. 아, 채찍이라니! 아, 채찍이라니!
와, 돌겠네, 진짜. 씨, 나쁜 새끼야! 아니, 파이어완드 진짜, 씨. 바라지 않던 <laughs> 상황이에요. 아, 진짜, 씨. 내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오케이! 파이어완드 진화! 온다! 이십구 분. 어차피 움직이고 싶지? 안 돼. 움직이지 마. 움직여야 할 듯? 와, 다 깼다! 저 뭐야? 어? 이게 클리어라고? 아, 얼리라서 삼십 분만 버티면은 자동으로 제가 날아오면서 끝나는구나. 아, 와, 엔딩! 빰빠밤! 짜잔! 와우, 또 깼다! Good!